안녕하세요. OpenGL ES 이 점 영 어, 기본 화면을 만들어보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OpenGL ES 이 점 영으로 만드는 어, 첫 시간이고요. 어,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어, 화면을 구축하는 걸 목표로 삼겠습니다. 음, 저희는 세 개의 클래스를 만들 거고요. 어, 기본적인 화면, 그 다음에 surface view로 하는 화면, 그 다음에 GL renderer라고 해서 어, 실제로 그려주는 화면, 요 세 개의 클래스를 기본적인 어, 축으로 삼고요. 앞으로 여기에 이제 살을 붙여가면서 어, OpenGL ES 이 점 영으로 만드는 기본적인 뼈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로젝트를 먼저 하나 생성하고요. Empty 프로젝트고 OpenGL Basic Config라고 프로젝트 이름을 지겠습니다. 예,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고요. 어, 제일 먼저 할 일은 이제 안드로이드 manifest에서 이제 애플리케이션이 앱이 설치될 device가 이 점 영을 지원하지 않으면 어, 설치가 안 되게끔 이제 미리 막는 거죠. 안드로이드 GL ES 버전이 제로 엑스 십육 진수로 이공공공공 예, 이러면 이제 이게 이 점 영 이상이 지원되는 안드로이드 기기만 설치가 될 거고요. is required true 해서 이 부분을 설정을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으면 이제 이 점 영 이상만 어, 지원되는 기기만 설치가 될 거고요. 어, main activity로 다시 돌아가서 어, 처음에 이제 main activity 같은 경우에 저희가 기본적으로 빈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 m compat activity라고 하는 compat activity로 가는 걸로 지원을 하게 되는데 이걸 그냥 일반 activity로 바꾸겠습니다. 일반 activity로 바꾸게 되고 어, 그러면서 기존 거는 예, 제거를 하고요. 어, 여기서 이제 onCreate 함수에서 이제 title bar나 이런 것들을 좀 제거하겠습니다. 그래서 get window set flags window manager layout param layout params flag fullscreen 컴마 window manager layout params flag fullscreen. 예, 이렇게 해서 최대 화면치로 일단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역시 이제 activity main을 사용하지 않고 여기에다가 우리가 만든 음, main GL surface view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 거거든요. Surface view로 만든 어, 그 객체를 생성을 하겠습니다. 객체를 생성하기 전에 앞으로 이제 확장될 걸 생각해서 main GL surface라고 하는 멤버 variable로 좀 넣어놓겠습니다. 보통 이제 계속 사용될 가능성이 있으면 멤버 variable로 빼게 되죠. 어, 여기도 mgl surface view는 어, new main gl surface view 에서 이렇게 해서 처리를 하겠죠. Main gl surface를 생성을 했기 때문에 얘를 레이아웃 대신에 view로 대신 할당을 합니다. 아, 생성된 함수죠. 그럼 이제 main gl surface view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new 누른 다음에 자바 클래스를 클릭하고요. Main gl surface view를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럼 main gl surface view가 생성이 됐죠. 어, 얘는 이제 gl surface view라고 하는 예, OpenGL에서 지원하는 surface view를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main gl surface view는 Alt Enter 눌러서 import를 하고요. 안드로이드 OpenGL gl surface view가 되고요. 어, 얘는 이제 renderer라고 하는 gl surface view renderer라고 하는 그 그려주는 클래스를 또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private 어, final main gl renderer m renderer, 사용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어, 멤버 variable을 뺀 거고요. Public 생성자를 어, main gl surface view context context 생성자고요. Context도 Alt Enter 눌러서 import 해주고요. 음, super context가 가고 set egl context client 버전에서 이 점 영인 걸 여기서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새로운 클래스인 mrenderer는 new main gl renderer, 다음에 set renderer 해서 방금 만든 이 renderer 클래스를 여기다 할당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renderer를 자동으로 계속 그려주는 걸로 구현할 거기 때문에 set renderer mode를 render, render mode네요. Set render mode를 어, gl surface view 점 render mode continuously 이걸로 해주면 어, gl renderer에서 구현한 그 draw frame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걸 자동으로 계속 호출하게 되거든요. 보통 thread를 만들어서 호출을 해야 되는데 어, set render mode를 ren, 어, render mode continuously로 해주면 자동으로 계속 draw가 호출되니까 편리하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구현해야 될 게 main gl renderer를 구현을 해야 되겠죠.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new, 역시 자바 클래스하고 main gl renderer를 만듭니다.
어, main G L renderer는 이제 G L surface view의 renderer로부터 implement를 하고요. 어, public void draw frame 지엘 십 used 지엘이 이십 점 어, draw frame을 계속 그리는 곳이기 때문에 어, 제일 먼저 이제 색상을 뭘로 초기화할 건지를 설정을 하고요. 일 점 영 에프 알지비니까요. R, G, B, 알파 설정을 하고요. 지엘이 이십은 이에스 이십이죠. 예, 이에스 이십이고요. 이건 없으니까 Alt Enter에서 import 해오고 지엘 십도 Alt Enter에서 import 해오고요. 그 다음에 색상을 넣기 때문에 지엘이 이십 점 지엘 clear에서 화면에 있는 걸 모두 지워줍니다. 지엘이에스 이십 점 지엘 color buffer bit, 여기는 이제 어, 색상마다 어떤 depth가 있어서 그 모든 걸 다 지우는 거고요. 이게 모두 어떤 이제 필요한 코드들이 요 사이에 들어가게 되고 모든 게 끝났다면 지엘이 이십, 지엘이에스 이십 점 지엘 flush가 돼서 다시 그리라고 하는 명령어를 주는 거죠. 이렇게 해서 on draw frame이 어, 처리가 됐고요. 골뱅이 override에서 이제 surface가 create 될 때가 있죠. public void on surface created 어, 지엘 십 지엘, 이지엘 config config 이렇게 해서 고 골뱅이 override public void on surface change도 있습니다. changed 해서 지엘 십 unused int width int height 지엘이에스 이십 점 지엘 viewport. Viewport는 좀 나중에 다시 좀 이후에 좀 살펴볼 거거든요. 여기서는 일단은 사이즈를 맞춘다고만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구현을 하시면 되고요.
음, draw frame에 네, on draw가 빠졌네요. 보통 이제 이벤트를 나타내죠. on을 쓰면은 보통 어떤 이벤트를 받는 함수를 나타내는 경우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GL Surface View점 Renderer부터 상속받은 main G L Renderer를 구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코드는 어떤 뭐 삼각형을 그리거나 사각형을 그리거나 이미지를 넣는 부분은 draw frame 쪽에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호출하는 부분은 surface view에서 m 렌더러를 호출해서 계속 호출을 해주, 해주어서 지엘 렌더러의 draw frame을 계속 호출해서 그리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main activity는 어, main GL Surface View를 호출해서 이제 생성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모든 에러도 다 잡혔고 어, 이걸 시행을 시켜보, 실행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는 화면처럼 이제 빈 공간에 빨간색 화면이 떴죠. 그리고 어, 여기 있던 title bar도 없어졌습니다. 전체 영역으로 해서 만약 아까 이거 activity로 상속을 안 받았다면 타이틀이 그대로 남았을 거거든요. 그래서 title bar도 다 없앴고요. 어, GL Renderer가 시작해서 어, draw frame에서 알지비에서 빨간색으로 일 점 영을 그대로 해서 빨간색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어, 만약 여러분들이 여기다 breakpoint를 걸면 보세요. 아, 걸리죠. 자동으로. 제가 호출을 안 했는데 통과를 해도 계속 호출이 됩니다. 이 draw frame이 계속 호출이 되기 때문에 계속 연속해서 그려지게 되는 거거든요. 어, 이제 앞으로 여기다 이 코드를 추가하면서 앞으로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